내년 6월 지방 선거는 직전에 치러질 대통령 선거의 승패가 모든 걸 좌우할 거란 전망이 지배적인데요. 여-야 모두 원주시장 선거만큼은 그 영향이 적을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3선 연임 제한으로 무주공산이 된 원주시장 선거가 벌써부터 뜨거운 이유입니다. 김진아 기자입니다.
보수 텃밭인 강원도에서 진보 자치단체장으론 유일하게 3선의 임기를 마친 원창묵 원주시장. 대항마 없이 3선 연임의 독주를 이어갔지만 후임 자리는 만만치 않은 승부가 될 전망입니다. 현직 자치단체장이 없는 무주공산에다 선거를 1년 앞둔 지금까지도 뚜렷이 부각되는 인물이 없기 때문입니다. 내년 3월 치러질 대선의 승패가 도내 지자체장을 결정할 거란 전망이 지배적이지만 여권은 대선 결과와 관계없이 원주 수성만은 낙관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최근 10여 년 동안 지선은 물론 총선까지 도내에서 보수 색채가 가장 옅었던 데다 현역 국회의원 2명의 조직력도 지역에서 유리하게 작용할 거란 겁니다.
18개 시군 중에서 유권자의 평균 연령이 가장 젊은 곳이 또 원주거든요. 그래서 저희에게는 좀 긍정적인 요인으로 보고 있고, 출마 예정자들이 상당히 본선 경쟁력이 있는.
내리 3번의 선거에서 패한 야권은 원주 탈환을 목표로 경쟁력 있는 후보 찾기에 열중입니다. 정부 심판론에 맞물려 도내 당 지지도가 크게 상승하고 있고 지방정부 교체 민심까지 더해져 승산이 있다는 겁니다.
도민들께서 2022년 정권교체 또 도정교체라는 큰 흐름을 이미 만들어주고 계십니다. 이제 바꾸라는 도민의 열망 그리고 원주 시민의 열망에 부응하는.
현재 여권에서 출마 의사를 밝힌 인물은 곽도영 강원도의회 의장, 곽문근 원주시의원, 구자열 강원도지사 비서실장, 류인출 원주시의원, 신재섭 원주시의원, 유석연 원주시의회 의장, 최혁진 전 청와대 경제수석실 비서관, 야권에선 박동수 원주시 번영회장, 원강수 전 강원도 의원, 전병선 원주시의원 등 모두 10명입니다. 한편 대선 출마에 나선 이광재 의원이 당내 후보로 결정될 경우 원주시장 선거에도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 MBC 뉴스 김진아입니다.